Honey, let's make baby's name. <laughs> Baby's name. We need to make baby's name.
What name do you like for a baby?
빌 게이츠?
Bill Gates?
<laughs>
Do you want our baby to be named Bill Gates?
응.
Do you want him to be called one Bill Gates?
빌 게이츠.
So pangit.
뻥이? But Bill Gates is super rich.
Oh, you.
I want our baby become super rich.
Our baby can be rich, but if you name our baby Bill Gates, he cannot be rich just by naming him Bill Gates. You make real name.
Really? 이건희.
Igoni?
이건희.
Why Igoni? One Igoni?
삼성 오너.
God. Make real name.
Real name.
Our son, I want our son to have a name that sounds like, I know, can he can use here and he can use in Korea. Like universal. Mm.
스티브 잡스.
One Steve Jobs? Don't joke. 빨리.
<laughs> 뭔 스티브 잡스. <laughs>
빨리. Bahala ka dyan. Sige, you name your son. I will name our son Jollibee.
잘림이야. 네, 이제 아기가 나올 날이 이제 한 달 2주 정도 남았는데요. 이제 이름을 정해야 되는데 전부터 페이가 계속 저한테 <laughs> 빨리 이름 어떻게 할 거냐고 이름 정하자고 얘기했었는데 이게 이름 정하는 게 쉽지가 않더라고요. 이름을 한번 정하면 이제 이 애기가 죽을 때까지 그 이름을 써야 되잖아요. 그래서 되게 신중하게 정해야 되고 어렵더라고요. 아무튼. 그래서 어제 저녁에 이제 네이버를 좀 찾아봤습니다. <laughs> 네이버를 찾아봤더니 예쁜 남자 아이 이름에서 이렇게 얘가 되게 많더라고요. 거의 100개 정도 이렇게 있었는데 예준, 민준, 민준?
Minjun, I like Minjun.
아, 오케이. 유준, 주원, 이준, 우진, 건우, 준우, 시윤, 수호, 선우, 지후, 서진, 연우, 윤우, 도현, 지안,
Jian? Jian?
지안,
Jian. Minjun Jian.
민준, 지안, 잠깐만요. 이안, 준서. 그 중에서 좀 괜찮은 걸 뽑아봤습니다. 제가 뽑은 이름이 민준, 현준, 준우, 서진, 윤우.
Okay. Minjun. Yeonjun. 준우. 서진. 윤우.
그리고 페이가 뽑은 이름은 민준, 지안, 준영.
이렇게 근데 지금 민준 민준 겹치니까 총 7개네요. 7개 이름을 뽑았는데 이제 이 중에서 정하려고요. 혹시 제 구독자님들이나 시청자님들 중에서 남자아이 이름 괜찮은 거 혹시 추천해 주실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아니면 제가 방금 말한 7가지 이름 중에서 제일 괜찮은 이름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아기 이름 정하는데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며칠 전에 제가 병원비 관련해서 영상 올렸는데 진짜 많은 분들께서 댓글 달아주셨는데요. 정말 감사하고요. 댓글에다가 답글을 다 못 달았어요. 너무 많아가지고 몇 개밖에 못 달았는데 저도 또 막 일을 해야 되고 하다 보니까 좀 이해해 주시기 바라고요. 아무튼 댓글에 이제 남겨주신 것들 다시 한번 보면서 빠른 시일 내로 저희도 이제 병원을 정하려고 합니다. 정말 감사하고요. 아이 이름 좀 댓글로 추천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까 페이랑 수박 화채를 만들어 먹었는데 수박이 엄청 많이 남았어요. 그래서 수박 칵테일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절대로 제가 술 마시고 싶어서 수박 칵테일 핑계를 대는 게 아닙니다. 정말로 수박 칵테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하는 겁니다. 색깔이 생각보다 예쁘네요. 이제 페이랑 영화 보면서 수박 칵테일 한잔 해야겠습니다. 따가이!